축복합니다. 우리 저번 주 말씀을 잠깐 좀 한번 생각해 보면 성령 세례를 받은 제자들을 중심으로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때 주변에서의 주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역사들이 이제 일어나게 됐죠. 두란노에서 말씀을 가르친 사역은 지식으로만 채워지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 일상의 삶에서 말씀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역사, 어떠한 역사들이 일어났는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11절, 12절을 보니까 바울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셨고요. 심지어는 바울의 몸에 있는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놓으면 그 병과 악귀가 떠나가는 일도 벌어졌다라는 것이죠. 자신들을 세상과 구분했습니다. 남들이 쉴 때 날마다 말씀 훈련한 결과라고 할 수가 있죠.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구절의 주어는 바울이 아니라 누구입니까? 분명히 하나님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통하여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죠. 예전 성경에 보면 이 놀라운 것을 희한한 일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예외적인 하나님의 그런 기적이었다는 것이죠. 일상적인 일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놓으니까 그 병이 떠나갔다, 그리고 악귀도 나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도 아마 바울을 지원해주는 그 교회를 바울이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에베소에서 생계를 위한 천막을 제조하고 있었죠. 여기서 손수건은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작은 손수건이라기보다는 천막을 제조하면서 그 더운 지방에서 땀을 닦을 수 있는 우리 긴 집에 있는 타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앞치마라는 것은 우리가 음식을 할 때 쓰는 앞치마가 아니라 우리 목공이나 가죽 공예를 할 때 쓰는 길다란 앞치마인데 그 앞치마를 가리켜요. 그러니까 천막을 제조할 때 두르던 그런 작업 앞치마를 말합니다. 근데 이것을 사람들에게 가져다가 병자에게 얻으니까 병이 떠나가고 귀신 쫓겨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례적이고 정말 특별한 일이죠. 분명 이례적인 일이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데 요즘 하도 이상한 교회도 있고 기도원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다 보면 어떤 특별하다라고 하면서 물을 파는 경우도 있고 자신들만이 어떤 특별히 제조됐다라고 하면서 그런 맛있는 것들을 이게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마시거나 바르면 병이 낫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예전에 교황이 한국에 잠깐 방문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교황이 강단 같은 데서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그 생수병을 서로 차지하려고 난리가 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왜 그 생수병을 사람들이 차지하려고 했겠습니까? 아무래도 자신들 안에 교황이 마신 물 뭔가 신비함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랬겠죠. 특별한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은사가 있는 유명한 분들의 장갑, 물통, 성경책 이런 것들을 챙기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그 주체가 바울의 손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이라고 성경 말하고 있는 거죠. 이게 바울의 앞치마나 그런 손수건이 기적의 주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용하셔서 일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손수건, 앞치마, 장갑 이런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렇다면 무엇에 더욱더 집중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집중을 해야 하는 것이죠. 하찮은 것들을 도구 삼아 그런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집중해야 함이 더욱더 명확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우리도 쉽게 미혹되고 이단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분위를 보여주기 위해서 역사하심인데, 만약에 이러한 특별함에만 빠져서 살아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있죠. 그 여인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치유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후에 이 예수님의 옷자락에만 집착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그 특별한 경험이 예수님과 멀어지고 잘못된 신앙을 갖게 하는 것이죠. 바울의 땀 수건과 앞치마에만 집착해서 그 물건을 신주단지 모시듯이 했다면 이례적인 경험이 오히려 하나님과 그들 사이를 막는 장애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어떤 특별한 일을 경험케 해줄 수 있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그 특별한 경험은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더 바로 세워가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근데 어리석음으로 이례적인 현상만 쫓고 나간다면 우리가 미신과 우상에 사로잡힌 신앙인이 될 것이죠. 우리 출애굽기 때 하나님께서 놋뱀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놋뱀을 보는 사람마다 모세 통해서 나을 것이다 라고, 불뱀에 물린 자는 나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죠. 근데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그 놋뱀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히스기야 때까지 그 놋뱀이 이어진 것을 보게 되죠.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냥 특별한 일시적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에 사람이 집중하고, 그래서 결국에 미신과 우상에 빠지는 어리석음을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또 어떠한 기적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특별한 은혜들을 베풀어 주실 때가 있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 특별함에 집중하기보다는 그 특별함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나 다를까 욕망에 사로잡힌 자들이 등장을 해요. 유대인 중에 예수의 이름을 빙자해서 귀신을 쫓아내는 자들이 나왔습니다. 우리 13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읽어볼게요. 시작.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지역은 우상의 도시고 마술의 도시입니다. 여기서 마술이라는 단어가 지금 우리로 말하면 그냥 무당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이들은 에베소에 머물러 있는 무당들이 아니라 이제 돌아다니면서 돈벌이가 되는 곳을 찾아다니는 그런 떠돌이 무당들입니다. 아무래도 우상 숭배가 많은 곳에 그런 무당들도 많이 있겠죠. 이들은 바울이 에베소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목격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의 이름이 뭔가 특별한 효력이 있다, 어떤 것이 있다라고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귀신을 다루기 위해 사용한 주문보다 바울이 언급한 예수님의 이름이 더욱더 강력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돈벌이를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주문으로 이용하려 한 것이죠. 당시에 이 마술사, 무당들은 자신들만이 사용한 어떤 주문이 있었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 주문을 반복함으로써 어떤 특별한 황홀경을 맞이하게 되고요. 또한 그런 황홀경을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강력한 그 자신들의 어떤 신적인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도 남녀 호랑개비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주문이 남녀 호랑개비를 이제 계속 외우는 거예요. 주문 외우듯이. 실질적으로 그걸 외우면서 사람들 어떤 무아지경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걸 외우면서 우스갯소리로 누가 저한테 이야기했는데 무좀이 나았다라고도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런 주문이 있었는데 나름대로 주문이 있었겠죠. 그런데 예수의 이름으로 악귀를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것을 보니까 자신들의 주문보다 더욱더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한 것이죠. 그러면서 한 에피소드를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14절 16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여기서 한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원문은 대제사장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 원문에도 대제사장 가운데 스게와는 그런 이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 무당이었던 스게와가 자신의 권위와 명성을 높이기 위해서 대제사장의 명칭을 도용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 유대인들에게 돈벌이가 되고 그 종교심을 팔고 다니면서 자신들의 이제 명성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들 역시 예수님의 이름을 주문으로 삼아 귀신을 이제 다루려고 시도합니다. 그러자 귀신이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에게 너희는 누구냐라고 소리치는 거죠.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 단지 예수님의 이름을 주문으로만 이용하고 있음을 귀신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귀신 들린 한 사람한테 스게와 일곱 아들이 제압을 당하고 몸에 부상을 입고 겉옷도 제대로 걸치지 못하고 황급히 도망가는 일이 발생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에 사용되어지는 이름이 아니죠. 이단들과 사기꾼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욕심과 욕망을 채우는데 사용하는지 모릅니다. 기적과 이적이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한다고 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관계라는 거죠. 여기 보면 악귀가 내가 예수도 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했을 때 이 안다라는 것이 단순히 그냥 어떤 지식적인 체험으로만 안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온전히 체험하고 경험함으로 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가 그 예수도 모르는 상태에서 예수의 이름을 사용한다라고 악귀가 책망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한다고 해서 어떤 기적이 일어나고 어떤 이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가 우리에게 그러한 것들을 은혜를 베풀어 준다라는 것이죠. 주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의 이름만을 사용하면 귀신이 제압되고 쫓아날 것이라고 착각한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 신명기 5장 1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라는 거죠. 그리고 그 함부로 사용하는 자들을 죄가 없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죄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또한 이 말씀은 내가 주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은 것도 당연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주님의 이름이 함부로 사용되어지지 않도록 그에 합당한 삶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만약 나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나로 인하여서 누군가가 하나님 이름이 망령되이 사용되어지도록 내가 그 빌미를 제공한다면 어떻습니까? 1차적인 책임은 바로 나에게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불러지게 만든 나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자녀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겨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통하여서 누군가에게도 존귀하게 여겨지도록 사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사건을 통하여서 오히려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이 주님을 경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에 멈추지 않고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름이 함부로 사용될 수 없는 이름이 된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해 경외심을 이제 갖게 되었는데요. 우리 18절 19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악귀 들린 사람한테 제압당하고 상한 모습으로 돌아갔다는 것이 소문이 퍼지자 믿는 사람들이 와서 자복하며 자신들이 행한 일을 고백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회개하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여기서 행한 일이라는 단어가 예수 믿기 전에 행했던 일이라기보다는 예수 믿은 후로도 여전히 행하고 있던 부정적인 그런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복음을 받아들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과거의 그런 죄의 달콤함에서 벗어나지 못한 그 행한 일들을 스스로 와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성도들에게 고백하며 그 일을 자복하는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이름을 사칭하던 자들이 수치를 당하는 모습을 보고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지만 제 발로 찾아와서 스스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요 돌이킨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일들이 어떤 개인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정말 사회 전체적으로 일어났어요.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에베소 지역에서 이제 점을 치던 사람들인데요. 귀신들을 의지하여 마술로 생계를 삼던 자들이 거짓 신들을 버리고 주님께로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맨손으로 나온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보니까 자신들이 그동안 애지중지하던 마술 책들을 모아 가지고 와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것을 불살랐다라는 것이죠. 그 마술책은 그들에게 있어서 돈벌이 원천이죠. 어떻게 보면 자신들 위에 대대로부터 내려오는 어떤 비법 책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 없이 그것들을 불살라 버린 것이죠. 에베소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의 그 살아 계심과 능력을 확인한 이들이 그동안 자신들이 진리인 줄 알고 섬기며 밥벌이 해오며 그 모든 것들이 쓸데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로 돌아선 겁니다. 우리 회심이 무엇인지 회개가 무엇인지가 이보다 더 잘 보여주는 장면은 성경에서 드뭅니다. 회개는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주인을 바꾸고 나라를 바꾸고 잘못된 가치관과 세계관을 뒤집는 일입니다. 더 이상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책값이 얼마입니까? 은 5만이라고 되어 있어요. 은 5만이 어느 정도의 금액인가? 은 하나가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은 5만이면 5만 명의 하루 품삯이죠. 한 사람이 365일 쉬지 않고 일을 한다면 137년을 일해야 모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만약 이 책을 중고나라, 당근마켓에서 판다면 어느 정도 이익을 얻을 수 있겠죠. 그러나 이 사람들은 그거 이익을 얻는 것을 아예 불살라 버렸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이 누군가에게 넘겨졌을 때는 또한 그 사람이 그 잘못된 가치관과 신앙심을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사람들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불살랐던 것이죠. 더 이상 이런 것에 마음을 쏟지 않도록 완전히 폐기 처분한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은혜를 받아서 회개할 때가 있죠. 정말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그런데 회개하면서도 우리는 또 한편으로는 미련을 남겨놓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내가 은혜가 떨어졌을 때, 아니면 이 죄가 주는 그 달콤함을 온전히 끊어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또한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음란에 빠져있던 어떤 청년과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힘들어하고 마음의 찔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제 방법들을 알려줬죠. 여러 가지 차단 프로그램을 깐다든지, 아니면 혼자 힘으로 안 되면 정말 극단적으로 인터넷을 끊던지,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안했지만 근데 결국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제안들을 거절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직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찔림이 있지만 여전히 죄가 주는 달콤함을 온전히 끊어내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어떤 집사님도 술을 이제 안 먹어야지 결단했는데 그 조건을 달았어요. 지금 집에 있는 술만 먹고 이제 안 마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물었습니다. 왜 당장 그것이 어렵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외국으로 출장을 자주 다니셨던 분인데 출장 갈 때마다 그 나라의 술을 이제 사왔어요. 그러니까 그 술을 보면서 흐뭇함을 느껴지는 거죠. 돈 주고도 못 사는 술을 버리려니까 너무나도 아깝다라는 거죠. 그래서 버리기보다는 내가 마셔서 소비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래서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이거 다 먹으면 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는 퇴로를 열어놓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애굽으로 절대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애굽의 생활을 그리워하고 애굽에서 먹던 고기와 그런 음식들을 그리워했습니다. 그것이 과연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나와의 관계를 가로막는 것들이 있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임을 알고 있지만 아깝다고 아니면 미련이 남아서 주저주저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 각자의 은 오만에 해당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늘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온전히 불태우지 않는 이상 우리는 여전히 그것에 내 마음을 빼앗기고 미련이 남을 것이고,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진다면 언제든지 예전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미련 없이 주님의 은혜가 임했을 때 그 은 오만의 가치가 얼마나 크든지 아니면 얼마나 많은 내가 힘과 에너지와 노력이 들어있더든지 그것을 불태워야 할 것입니다. 쟁기를 갈면서 자꾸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며 미련 없이 앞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상과 타락과 미신의 도시 에베소에서 어떻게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가, 정말 이런 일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 20절은 답을 주고 있어요. 우리 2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힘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고 또한 무당과 그 점을 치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뒤로 갈 그 퇴로를 다 끊어버리고 오늘 주님 앞에 헌신하며 수고하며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었던 것이 다름 아니라 주의 말씀에 힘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의 어떤 일시적인 흥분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의한 일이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이 인간에 대한 욕망과 욕심을 이겨낼 수 있는 절대적인 힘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역사 속에서 많은 권력자들, 많은 군대들, 무적의 군대들이 있었지만 어떻습니까? 정말 절대 최강이라고 느껴지는 그 모든 절대자들도 잎이 떨어지며 꽃이 시들듯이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시들거나 사라지지 않죠. 주의 말씀이 힘이 있기 때문에 항상 흥왕합니다. 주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주의 말씀 가운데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 30배, 60배, 100배로 커지게 되는 것이죠. 힘의 주체가 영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며 세력을 얻는다라고 말합니다. 세력을 얻는다라는 것은 이기다라는 의미인데요. 이 이기다라는 단어가 앞에서 언급됐던 단어입니다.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바울을 흉내내어 귀신에게 큰 봉변을 당했을 때 16절에 보면 눌러 이기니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기다라는 표현이 이때 사용된 동일한 단어입니다. 악귀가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보다 힘이 더 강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긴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악귀와 사탄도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맥을 추지 못하는 것이죠. 영원하신 주님의 말씀은 이 세상 어떤 힘과 견줄 수 없는 힘을 지녔고 또한 멈추거나 다함이 없는 흥왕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이 이러한 악귀와 귀신과 병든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그 주님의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이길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님의 우리의 욕심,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욕심과 욕망과 정욕과 탐심을 이기는 것은 당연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그런 모든 것들을 승리하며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나의 욕심과 욕망과 정욕과 탐심을 이기는 것은 우리 어떤 의지와 우리의 다짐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전히 내 안에 은 오만이라는 그러한 죄가 준 달콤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달콤함을 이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내가 주의 말씀 가운데 의지하며 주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간다면 그 은 오만의 값어치가 되는 그 모든 것들도 우리가 불태워버릴 수 있는 힘이 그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말씀이 점점 자라면서 우리의 삶을 채워갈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다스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 우리가 전 인격적인 모든 것들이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으면 좋은데 또 우리 연약하다 보니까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시간에 있어서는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재정에 있어서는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가 주일날에 이렇게 주님께 예배를 드리러 온다는 것은 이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거 아닙니까? 주님의 통치를 받는 거죠. 또 우리가 헌금을 한다는 것도 이 재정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통치와 다스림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전인격 모든 것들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지 못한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나의 입술이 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과 당을 이루고 가식적인 말과 음란한 말을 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이런 것 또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점점 흥왕한다라는 거죠. 세력을 점점 점점 넓혀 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도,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입술도, 우리의 손도, 우리의 발도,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한 시간과 장소도 거슬르겠죠. 우리는 주일날에는 주님의 말씀의 다스림을 받습니다. 뭐 교회 나와서 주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하는 사람은 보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교회에서는 주님의 말씀과 다스림을 받는데 가정에서는, 직장에서는 어떻습니까? 그곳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고 있습니까? 그곳에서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주님의 말씀은 힘이 있기 때문에 점점 점점 세력을 넓혀가고 흥왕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의 모든 것들뿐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모든 장소에서도 그 주님의 말씀이 힘을 얻어 점점 흥왕하며 세력이 더욱더 넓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교회의 성장을 누구보다 다 바라고 있죠. 이 교회 안에 정말 성장을 바랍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교회가 성장하기에 앞서 더욱더 중요한 것은 말씀의 성장이라는 것이죠.
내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성장해야 주님께서도 또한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며 나가야 나의 성장이 결국에는 교회 성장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죠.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아니죠. 그들 자신이 두란노 서원에서 남들이 자고 피곤하고 누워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가치관을 꺾어버리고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고 그 은혜 가운데 말씀의 능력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내 삶을 인도해 갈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 순종해야 되죠. 내 생각과 내 욕심과 내 욕망과 내 정욕과 내 뜻이 있더라도 말씀이 그것을 던져버리고 꺾어버리신다면 기꺼이 꺾어 던져버리시길 바랍니다. 말씀과 싸우고 말씀과 다툼하고 말씀과 갈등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고 말씀 가운데 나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기 바랍니다. 그것이 말씀으로 내 인생을 채워가는 모습이고 그런 모습 가운데 말씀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힘입어 사단의 유혹을 이기고 세상의 어둠을 이기고 세상의 절망을 이기고 세상의 고통을 이기고 모든 것들로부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의 모든 전 인격이 주님 앞에 순종하고 또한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모든 공간에서 주님의 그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 주변을 변화시키고 그럴 때 힘이 있는 말씀의 능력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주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를 통하여서 드러내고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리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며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